안녕하세요. 창선고 학생 여러분. 어, 이번 시간은 교과서 백십칠 쪽에서 백십팔 쪽에 있는 동학농민운동 첫 번째 시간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학농민운동입니다. 동학농민운동의 전개 과정과 이 운동의 의의를 여러분이 우선에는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동학농민운동 사이에 청나라와 일본의 청일전쟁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게 되죠. 이게 조선에 끼친 영향을 여러분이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이번 단원에서도 여기 보면은 연표를 제시하면서 각각의 그 사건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사건들 정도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 연도랑 기억을 잘 해야 됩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에 공주집회, 삼례집회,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삼 년에 보은집회 이렇게 했었잖아요. 요게 이제 뭐예요, 여러분? 음, 이게 교조 신원 운동이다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교조 신원 운동이 어, 단계가 삼례 집회, 그 다음에 복합 상소운동, 그 다음 보은 집회. 학습지에 요렇게 선생님이 세 개의 사례를 정리를 해줬었죠. 특히 이 중에서도 삼례 공주 집회 요 단계와 보은 집회 단계에 이 교조신원 운동의 성격이 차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차이점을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된다라고 선생님 설명을 했었죠. 그러면 밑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학 농민 운동이 동학이 확산하는 단간에 보면은 민씨 일파가 권력을 장악한 후 정치기관이 문란해지고 탐관오리의 수탈이 심해지는 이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개화 정책을 하는 데는 선생님이 많은 돈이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필요한 경비가 지출이 되고 이 외국과 이 앞전에 제물포 조약이라든지 한성 조약이라든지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 같은 조약들을 체결하면서 어, 많은 배상금들을 그 나라들에게 지불을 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재정은 점점 점점 줄어나가면서 돈이 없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국가에서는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세금을 걷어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세금 부담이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일본으로 쌀 유출이 된다라고 했죠. 쌀값 폭등. 이것도 여러분이 어, 요렇게 읽을, 읽으면서 뭐 기억해야 됩니까? 조일 무역 규칙. 여러분이 떠올리면서 한 개, 두 개, 세 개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학습지 보고 선생님이 한번 확인할 겁니다. 그 다음 지배층의 수탈대, 수탈에 저항하는 농민 봉기가 빈번하게 발생하였으며 일본에 대한 반감도 확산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 동학들이 동학이 평등과 반외세를 주장했다. 그러면서 지배층의 수탈과 외세의 경제 침탈에 시달리던 농민에게 큰 호응을 얻게 되면서 이대 교주 최시형이라는 사람이 어, 동경대전과 용담유사라는 어, 책을 간행을 해서 교리를 정리하고 교단 조직인 포접제를 정비하면서 포교활동에 나섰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교조 신원 운동을 하는데 죽은 교조 체제의 누명을 바뀌기 위한 운동이 교조 신원 운동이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공주 삼례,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서울에서 복합상소, 세 번째 단계가 보은 집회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개가 성격이 다르다라고 했어요. 특히 이 보은 집회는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어, 원래 교조신원 운동이 종교적인 요구를 하는 운동이었다라고 하면 여기 플러스 탐관오리 숙청, 외세 배척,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뭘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까? 어, 여기 탐관오리 숙청은 반봉건이라고 표현되고 외세 배척이 반외세, 요런 성격이 추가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료 일 보면은 어, 신원운동의 성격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변했을 때 성격은 종교적 요게 답이 되겠죠. 종교적 요구 외에도 음, 탐관오리, 숙청, 외세배척 등의 정치적 요구도 어, 추가가 되었다라는 게 이 성격 변화에 여러분이 정답으로 쓰면 되는 거겠죠. 여기에도 답을 달아서 선생님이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일 차 동학농민운동이 본격적으로 벌어지게 되는 사건이 설명되어 있는데, 전라도에서 고부라는 곳에 군수로 부임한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정말 많은 부정과 탐학을 했습니다. 특히 있던 보를 무너, 무너뜨리고 여기에다가 만석보를 쌓아서 여기에서 수세, 물세를 받는 거예요. 물세를 징수하고 음, 갖가지 제목으로 백성들을 잡아다가 금전을 강탈하는 것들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이 전봉준이 중심이 된 동학 농민들이 고부관아 습격하면서 고부 봉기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부에서 알게 되고 난 후에 조병갑 파면하고 그 다음에 박연명을 고부군수, 이용태를 안핵사로 파견을 했는데, 이때 보면은 이 안핵사로 파견된 이용태가 중요하죠. 모든 책임을 농민들에게 돌리고 봉기 참여자들을 잡아들이게 되면서 이제 이 전봉준, 손화중 중심의 동학 지도부가 무장해서 봉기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순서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고부에서 민란이 일어나게 되고 해결이 제대로 안 되면서 고부 봉기 일어나게 되죠. 그 다음에 어, 무장 봉기하고 백산으로 이동해서 어, 계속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산으로 이동하여 전봉준을 창의대장, 호남 대창의소, 여러분 기억나죠? 학습지에서 했습니다. 지휘부를 구성하고 요 단계에서는 사 대 강령 발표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황토현 전투, 이렇게 정리해야 되겠죠. 여기서도 농민군 승리하게 되고, 그 다음에 황룡촌에서도 승리한다라는 내용이 여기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전주성까지 어, 점령하는 단계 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황토현에서는 감영군 물리치고 정읍, 고창, 영광, 함평 등을 차례로 점령하면서 세력을 키웠다. 그 다음에 또 정부가 보내는 초토성계군이 이끄는 경군 파견했지만 여기서도 황룡촌에서 어, 농민군을 이기면서 전주성까지 점령하는 단계, 요렇게 순서 기억을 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도에서도 여러분 우리 알 수 있어요. 이 지도도 되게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어, 여기 보면은 일 차 봉기, 이 차 봉기로 나눠져 있는데 이 차 봉기에서는 여러분이 크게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거는 이제 뒤에 배우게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을 하고, 여기 보면은 어, 고부 봉기, 고부 농민 봉기 여기서 일어나게 되고, 좀 더 키워볼게요, 선생님이. 그 다음에 여기 무장 백산에서 봉기를 하면서 그 다음 이제 순서를 이렇게 보세요. 황토현 전투, 여기 황토현 보이죠? 그 다음에 음, 황룡촌 전투, 여기는 지금 지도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 다음에 전주성 점령, 전주화약, 여기가 전주가 되겠죠. 그래서 전라도 일대에서 이렇게 활약을 했던 것이 뭐라는 겁니까? 어, 일 차 동학농민운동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에는 일 차 동학농민운동 단계까지 선생님하고 이제 교과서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어, 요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